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살아계셔 역사하셔서 오늘도 우리 각자를 보고 계시고 우리 마음의 중심까지 읽으시는 여호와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 귀한 아버지 피종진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회개하게 도와주시고 더 열심을 내게 도와주셨사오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버지 은혜 받은 바 명령 따라 아버지 앞에 작은 예물 드립니다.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축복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나라가 또 경제가 어렵다고 말들 합니다. 그러나 아버지라는데 조금도 부족이 없도록 아버지 여기 모이신 모든 목사님들 교회와 가정을 책임져 주시옵시고 아버지라는데 임계점을 넘게 도와주시옵소서. 내가 굶어 죽어도 아버지를 할 것이며 내가 아파 죽어도 끝까지 아버지를 할 것이며 어디서든지 아버지를 한다는 아버지 임계점을 넘을 때 주님 우리에게 모든 걸 허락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한 아버지 이 방송 아버지 하나님 마라나타 방송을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김순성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어려움 없도록 도와주옵소서. 하나님이 다 제공하여 주시고 어디서든지 보내주시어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